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원시 의창구 사림동 1번지 경상남도청 지역구 박해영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잘 알려지지 않는 마창대교의 안전 문제를 지적하고 철저한 관리 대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신 이 차량들이 마창대교를 이용하는 모습인데 양쪽 교량 진입 지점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료 화면을 보시면 마산 방향으로 요금소를 지나는 대형 차량들은 모두 과적 단속 차로로 진입하여 무게를 재고 통과하는 반면 창원으로 가는 차량들은 중량 확인 없이 곧바로 마창대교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마산 방향에서는 상시 단속, 과적 단속을 실시하지만 반대편에서는 상시 단속이 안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해당 지역은 안내 표지판이 무색하게도 김해 국도관리사무소가 이동식 장비를 가져와 비정기적인 단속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상시 단속 시설이 없기 때문에 몇 톤짜리 차가 몇 대나 지나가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마창대교를 통과하는 것은 똑같은데 한쪽에는 상시 단속을 하고 다른 한쪽은 하지 않는다는 반쪽짜리 단속, 반쪽짜리 관리 행정이 아니겠습니까? 과적 차량이 수시로 마창대교를 오가면 그 피해는 오롯이 창원 시민과 경남도민에게 돌아옵니다. 과적 차량은 도로를 파손하고 교량 구조를 악화시켜 사고 위험을 높이고 교량의 수명도 단축시키기 때문입니다.
운행 제한 기준 무게보다 10% 초과하면 3.5배, 20% 초과하면 10배나 많은 교량 손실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경상남도와 민간 사업자의 실시 협약에 따라 2038년이 되면 마창대교 관리권이 경상남도를 거쳐 창원시로 이관되어 우리의 재산이 됩니다. 민간 사업자는 30년간 운행 수익을 챙기는데 그 기간에 과적 차량을 방치해서 발생하는 파손으로 교량이 손실된 상태로 관리권을 넘겨받게 된다면 가장 큰 손해를 보는 것은 바로 경상남도 도민과 창원 시민입니다. 수리 비용에 또 혈세가 투입되어야 하고 교량 수명은 100년으로 볼 때 남은 70년간 다리를 온전히 쓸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혈세를 아끼고 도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는 조속히 상시 과적 단속 시스템을 갖추어야 합니다. 국토부가 전향적으로 나서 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남도 또한 이 문제에 간과하지 말고 국토부의 상시 단속을 강력히 촉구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인력 및 장비 배치 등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국토부의 경상남도의 책임 있는 자세를 바라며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